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 높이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금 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의 고리에 꿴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10에서 11절은 법궤를 만들 재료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법궤는 조각목으로 만들어졌고 그 안팎을 정금으로 쌌습니다. 여기서 조각목이란 아카시아 나무의 일종으로 옹이가 많고 가늘어서 좋은 목재로는 여겨지지 않았으며 그러한 이유로 사람들에게 천하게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이 나무는 가볍고 잘 썩지 않는 특성이 있어서 법궤를 만들기에는 적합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볼 때 이 조각목은 이 땅에 가장 비천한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음을 맛보셨으나 썩어짐이나 사망에 놓이지 않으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법궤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란 사실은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줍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법궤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셨듯 오늘날 하나님은 오직 법궤가 예표하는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와 교제하신다는 사실이죠. 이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유일한 문이요 통로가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므로 오늘 하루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 중심에 들여보십시오. 그러기 위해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 보십시오.